자, 오늘 이 시간에 같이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은혜 받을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14장 1절로 말씀부터 4절입니다. 1절로 말씀부터 4절 우리 한 절씩 읽고 또 듣고 지킬 때 복이 됩니다. 시작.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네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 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럼 우리 이 시간에 말씀을 받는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중요한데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자세로 여러분 경청하고 경청하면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에 여러분 자세로 받으면 하나님께서 신명기 28장 1절로 14절의 말씀, 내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소유가 복이 되며 형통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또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가 꼭 대답, 소리를 내서 대답해야 될 말이 있는데 그 말은 아멘입니다. 아멘은 고린도후서 1장 20절 하반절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의미예요. 또 말씀, 아멘은요, 하나님 말씀이, 능력의 말씀이, 그 응답, 지혜, 축복의 치료의 말씀이 이 시간에 내 속에서, 내 삶 속에서, 내 몸에서, 내 문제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라는 믿음을 소리내서 고백하는 겁니다. 또 아멘은요, 우리 마음에 기도의 손이 담겨져 있어요. 그러므로 꼭 말씀이 증거될 때마다 쫙 준비하고 있다가 아멘! 그리고 화답함으로 여러분 아멘의 역사를 체험하는 기적의 주인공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반복이 능력입니다. 그러면 이제 대답할 말을 준비해야 돼요. 그렇게 말하면 내가 꼭 물어볼 거거든요. 오늘은 저 뒤에부터도 아니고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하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갑자기 긴장해가지고 하나님 주여 오늘 또 피하게 하게 없어 이러면 안 되고요. <laughs> 그러면 안 됩니다. 제발 나 좀 안 물어봐 줬으면, 그런 데는 좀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언젠가는 하나님 목사님 나부터 보러 와요. 막 눈을 똑바로 쳐서 나요, 나 내가 준비했어요. 이런 눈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막 주여 제발 나 저는 아니 되옵니다. 막 이러면 안 되고 <laughs> 준비가 막 그렇게 돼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세월이 어쩔 수 없어요. 오늘 들어도 지나가면 금방 잊어버리는데. 그러나 밥 먹는 것은 안 잊어버리더라고. <laughs> 그것까지 잊어버리면 큰일 나거든요. 그러니까 먹는 것은 다 드셔야 되는 만큼 하나님의 말씀도 이 시간에 다 잡수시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따라합시다. 약입니다. 이게 구약 신약이라고요. 썰렁해요. 구약 신약. 그래서 약이라고요. 자, 반복이 능력인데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사사기 13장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눴어요. 약 한 2주 동안에 사사기 13장을 통해서 은혜를 나눴는데, 지금 하나님 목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악을 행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겨야 될 사람이 정말 매맞고 두들겨 맞고 힘들 때는 주여 그리고 정신 차리고 지금 하나님 말씀대로 막 이렇게 사다가 조금 더 평안해지고 안전해지고 문제가 풀리니까 그때 또 생각이 딴 데로 향하는 거예요. 하나님 목전에서 악을 행해요. 가나안 땅에 있는 이방의 신상을 그들이 섬기게 되는 것이 하나님을 뒤로하고 이방 사람들이 선호하는 것들을 더 쫓아가는 삶으로 또 하더라는 겁니다. 이것이 다시예요. 그렇게 다시 하니까 이것은 하나님 앞에 죄거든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약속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그렇게 하면은 반드시 벌을 받겠다라고 선포했어요. 내가 너에게 벌을 주겠다 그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행위를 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지 않는 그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은 40년이라는 그 진노를 허락하는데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블레셋이라는 족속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겨버립니다. 이 넘긴다는 원어가 그들 앞에 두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야, 이제부터는 니들을 마음대로 좀 혼 좀 내주든지 뭐 매를 때리든지 뭐 다 뺏어가든지 니들 마음대로 해. 이렇게 놓아주는 거예요. 방치시키는 거라고요. 이 말을 역으로 보면은 여기서 깨닫는 게 하나님이 나를 붙들지 않으면 내가 블레셋 앞에 놓아두는 그런 형편, 삶, 고통, 고난을 나도 받는구나. 이걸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 나를 지켜주세요. 이 기도와 갈망이 우리 속에서 계속 깨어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해 가야 된다 말입니다. 그래야만이 내가 살아요. 그래야만이 내 가정을 하나님이 지켜줘요. 하나님이 역사해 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40년 동안 고통을 당하니까 얼마나 힘들이. 40년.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단 여기서 한 3일 하루만 고통스러워서 주여 차라리 저를 죽여 주시옵소서 이럴 분들이 한 번도 없어. 우리 교회는 저 밖에 있지. 그런데니까요. 너무 힘들어.
그렇게 기도할 때 여러분, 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 기도하면 하나님이 또 들으셔요. 그리고 사사를 계속 세우는데 우리 사사기 마지막 사사인 삼손을 하나님이 보내주는 과정이라 이 말입니다. 자, 이 보내주시는데 단지파 중에서 유다지파 우측 보내면 조그만하게 왼쪽으로 단지파가 있어요. 단지파가. 그 단지파에 마노아라는 사람 있는데 그 사람 아내에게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주는데 원래 이 아내는, 마노아의 아내는 임신을 못해요. 태문이 닫혀가지고 임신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정말 안 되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이 절망이고 모든 것이 다 그와 같이 절망적이고 고통적인 상황에 있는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태문을 열으시사 그 가정에 하나님이 아이를 뵐 것이, 아이를 가지게 될 것이라고 주의 사자를 보내서 가르쳐줍니다. 심지어는 그 아이에게 어떻게 해야 될 것을, 포도주나 독주나 그 다음에 부정한 것을 먹이지 말라. 또 심지어는 머리카락입니다. 머리 자르는 게 아니고요, 머리카락에 삭도를 대지 말아라 그래요. 그러면서 또 하나 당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이를 뵌 임산부예요. 너도 임산부인 너도 아이를 가지는 순간에, 너도 내가 이제부터 선포하는 그 순간에 너도 포도주나 독주나 부정한 것을 하지 마라. 금해라고 선포. 자, 이것을 받은 이 아내가 깜짝 놀래가지고 얼마나 좋기도 하고 황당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남편이 쫓아가가지고 여차여차 해가지고 이렇게 내가 밭에 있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와가지고 이런 일들을 내게 있을 것이라고, 나이가 아들을 할 거래요. 내가 임신해서 이제는 우리 가정에 아들을 준대요 라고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안 믿겨지기도 하겠죠. 그래서 하나님 만약에 그러신다면 나에게 다시 오셔서 나에게 그 아이에 대해서 가르쳐 주세요. 어떻게 해야 될 것을 나에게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께 마노아가 기도하니까요, 하나님 응답하셔요. 똑같이 밭에 있는 아내에게 와서 또 나타납니다. 그때 이 마노아가 주의 사자한테 가가지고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아이를 양육할 수 있을까? 그 방법 좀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는 주의 사자, 당신의 이름이 뭡니까? 내가 우리 아이가 만약에 우리 아내를 통해서 태어나면 내가 당신한테 가서 살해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이름을 갖다가 정말 귀한 분이라고 선지자라고 내가 전도하고 다니겠습니다. 이것은요, 인간적인 믿음 없는 모습이에요. 처음 했을 때 받고 처음 했을 때 왔을 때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들을 얼마나 주겠습니까? 그런데요, 그것을 못하는 거예요. 왜? 믿음이 없으니까. 다시 구하는 겁니다. 또 나타나셨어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의 사자가 그의 하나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인간적 육적 생각의 눈을 가지고 있는 이 마노아에게 뭐라고 말해요? 야, 너 하나님께 제물 드려. 제물을 드려.
번제를 드려. 그리고 번제를 드리고 났더니 그때 하나님의 기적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바위 위에 올려놨는데요, 하나님의 불이 그 번제를 사르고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또 불이 올라갈 때, 번제가 올라갈 때 여기 있던 사자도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제가 응답의 관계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서 마노아가 영적 눈이 열려져 가지고, 아, 내가 이거 큰일 났다. 이제는 나는 죽었다. 왜? 성경에 하나님 보면 죽는다 그랬거든. 죽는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믿음 좋은 이 아내가 아닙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죽일 것 같으면 진즉 죽였습니다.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우리에게 번제를 받으시고 이렇게 가르친 번제를 받은 자체는 우리가 죽는 것이 아닙니다라고 이 남편에게 가르쳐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시간이 지난 다음에 임신하게 되고 그 다음에 아이가 태어나는데 그 이름을 삼손이라 하더라. 손이 세 개니까 얼마나 힘이 세겠어요. 우리 삼손하면 힘센 사람 아닙니까? 삼손. <laughs> 잊어버리지 말라고 제가 던진 말이에요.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은 14장 1절로 4절 말씀 우리 한 절씩 읽으면서 보는데 관전 포인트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삼손이 잘하고 있느냐? 성령께서 이렇게 말한 게 맞냐? 자, 한 절씩 읽으면서 영적 눈이 열려질 줄 믿습니다. 시작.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자, 지금 삼손이 태어났는데요. 그때 삼손이 사실요, 그 단지파하고 블레셋은 가까워요. 단지파하고 블레셋은 바로 옆 접경지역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있다가 지금 이 삼손이 블레셋으로 내려갔어요. 블레셋으로 가가지고 블레셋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그래요. 보고. 한 여자를 보고. 자, 그러니까 눈에 보고 왔다. 눈도장을 찍은 거예요. 예. 지금 사실 이것도 문제입니다. 왜 블레셋으로 내려가고 하필이면 이방인을 눈도장을 찍냐고요. 아무리 이뻐도, 아무리 뭐 요즘에 누가 연예인이 이쁜지 모르겠지만 그보다 더 이뻐도 눈을 가리고 주여 하고 안 보고 돌아와야지. 눈도장 찍고 온 거예요. 자, 2절 보겠습니다. 시작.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예, 지금 그 여자를 보고 블레셋 땅에 가가지고 블레셋 여자가 자기 지역도 온 것도 아니고 자기가 직접 가가지고 봐서 지금 찍어놓고 와가지고 내가 한 여자를 부모한테 가서 말합니다. 내가 블레셋 땅에 있는 한 여자를 보았는데 그 여자를 내 아내로 삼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저 여자 봤는데 내가 찍어놓은 여자 있는데 그 여자하고 나하고 결혼시켜 주세요. 막 그러는 거예요. 예, 부모한테. 여러분, 그 당시에는요, 부모한테 이렇게 보고, 지금에야 뭐 하든지 말든지 지들이 하기도 하던데, 근데 옛날에는요, 지금도 예를 들어서 중동 쪽이나 이렇게 좀 이렇게 약한 지역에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 어떻게 결혼을 하려면, 남자가 결혼을 하려면 지참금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런데 지참금은요, 그 당시에 자기가 이 아들들이 자기 계산을 모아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왜? 가족 공동체니까, 시족사회. 그래서 모든 이 재산권은 부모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결혼을 하려면 그 딸을 데리고 오려면 거기에 상응하는 뭐 황소 한 마리를 주고 데리고 온다든지 이런 제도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결혼하고 싶으면 자기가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부모한테 말하는 겁니다. 내가 저 여자한테 결혼하고 싶은데 허락해 주세요. 이 말은 돈 좀 챙겨서 줘야 됩니다. 이 말이에요. 준비해 주세요. 허락해 달라는 말은 내가 없으니까 아버지가 저 딸을 내가 주니까 저한테, 저분한테 저 집에 지참금을 좀 주고 나한테 결혼을 시켜주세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지금 이 삼손은 문제가 실제가 블레셋으로 갔다는 거고, 또 블레셋은 이방 사람이고 이방 여인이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외모 지상주의, 외모를 본다 이 말이에요. 절대 외모 볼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 이방 여인을 보지 말아야 되는데 보고 와서 지금 결혼시켜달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 삼게 해달라 이렇게 말하더라. 자, 3절 봅니다. 시작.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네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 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자, 지금 삼손이 그 여인을 결혼시켜달라 그러니까 당연한 거예요. 이것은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 아버지가, 부모가 이렇게 말하면, 야, 니네 형제들 중에서 이 땅에 얼마나 많은 여자가, 이쁜 여자도 많고 돈 많은 여자도 많고 능력 있는 여자도 얼마나 많은데 왜 하필이면 블레셋 여자나? 블레셋 땅에 그것은 이방 여인이고 할례받지 않는 이 족속에 가서 너희가 그 여자를 취해서 장가 보내자고 하느냐. 왜냐하면 지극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의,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그 당시에는 더더욱이에요. 하나님의 율법주의적 사고 속에 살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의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야 돼요. 이방 여인이라고 통혼하면 안 된다고 그랬거든요. 이방 여인이라고. 우리가 좀 신명기 7장 우리가 이 3절 말씀에 이미 여러 번 읽었어요. 여러 번. 한번 좀 들어보세요. 7장 3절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시작.
자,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들과 혼인하지 말지니 주지 말고. 예, 예. 그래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뭐 이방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그 일곱 족속을 언급하고 난 다음에 그들의 주지도 말고 데려오지도 말라. 이것은 면면한 하나님의 말씀의 규약이에요. 규약. 규례라고요. 법이라고요. 누가 지킬? 하나님의 성도들. 신명기는 1세대의 성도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착하고 살면서 그들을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가장 문제가 지금 뭡니까? 사사기를 통해서 블레셋 가나안 땅들 이 족속들 아닙니까? 너희가 절대 그러지 마. 이걸 부모는 안 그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왜 할례 받지 못한, 우리는 이 구약 성경에 너무 길어질 것 같아요. 그런데 구약에 보면은요 몇 개의 언약이 있어요. 언약. 그 언약 중에 특별히 있는 것 중에 하나가 9장 이후에 무지개 언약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 할례 언약이에요. 17장에 창세기에서 할례 언약이라고요. 그러니까 할례를 받지 않으면 17장 부분에 보면은 이 할례를 창세기 17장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허락하는 과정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의 관계가 있습니다. 17장 한번 볼까요? 9절로 10절입니다. 창세기 17장 9절로 10절 시작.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자, 언약을 지키고 이 언약은 후손까지 대대 지키라 말합니다. 그 다음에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너희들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그래요. 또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뭐라 그래요? 지킬 언약. 너뿐만 아니라 네 앞으로 후에 태어나는 모든 자손이 지켜야 될 언약이라고 표현해요. 자, 14절 볼게요. 14절 시작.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자, 뭐라고 말합니까? 만약에 할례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내 백성 아니야. 그러니까 이 마노아는요, 이걸 안 거예요. 저들은 이방민족이고 지금 할례 백성도 아니자. 얼마나 좋은 여자들이 많은데 왜 이방 여인한테 가서 시집을 장가를 보내달라 그러느냐. 이걸 지금 이 마노아가 계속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렇게 말하니까요, 3절 하반절에 보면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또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지금 계속적으로 중심이 누굽니까?
예? 따라합시다. 내가 좀 봐요. 그 다음에 나를이라는 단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나실인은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은 오직 모든 관점이 하나님께 있어야 돼요. 그렇게 있으면 하나님이 그 삶을 전적으로 책임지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삼손은 지금 목적이 뭐예요? 나를 위해서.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합니다. 누가? 하나님은 관계없어요. 내가 그 여자 좋아합니다. 또 그 여자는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고요. 내가 좋아하고 자기 중심입니다. 자기 욕심이에요. 자기 고집이에요. 자기 주장입니다. 왜? 자기 신분을 망각한 겁니다. 왜? 자기는 나실인인데, 자기는 하나님께 드려진 자인데, 그런데 자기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될 이 나실인인, 그러니까 이게 자기만 보는 겁니다. 자기만. 자기만. 자, 4절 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말하니까 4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예, 지금 오늘 보면은 오늘 지금 4절이 중요합니다. 이 4절이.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그 일이 여호와께서 나온 것인 줄을 알지 못함이라. 지금 블레셋 사람이, 삼손은 지금 이방 여인을 데려오는 그 목적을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블레셋 사람, 이 목적이 뭐예요? 삼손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이 블레셋 사람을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더라. 이 말이 보면, 아, 이 여자를 데려다가 모든 작전이 지금 이렇게 되는 것이 하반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일이 온 것인 것을 그들이 알지 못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말은 그 말이 아니에요. 먼저는 여호와께서부터 나온 것인데 알지 못한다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삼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전체적인 가장 핵심 포인트 구원입니다. 이 여인을 통해서라고는 말이 아니에요. 자칫 잘못하면 삼손을도 이 여인을 통해 가지고 지금 하나님과 합작해 가지고 뜻을 따라서 이 삼손이 이방 여인을 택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렇게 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요게 아니라고요. 요게 이방 여인을 안 데려와도요, 하나님은 만약 이런 겁니다. 지금 하나님 가만히 있었으면 삼손을 세우셨어요? 태어나게 했어요? 하나님이 만약에 삼손이 가만히 있었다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시키는 대로만 했다면 이 삼손은요, 이방인 아니고도요 얼마든지 하나님의 지시와 하나님의 인도를 통해서 너는 이렇게 이것을 처리해, 요것을 처리해, 요것을 이렇게 처리해라고 하셔서 하나님이 하도록 다 가르쳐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하셨을 겁니다. 이것은 삼손의 인간적인 방법이에요. 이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보지 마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삶 속에서 우리의 신앙의 길을 간다 그러면서도요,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모습이고 생각이고 삶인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내 생각이다, 인간적 생각으로 할 때도 있단 말입니다. 이것을 조심해서 봐요. 이것은 삼손의 개인적인 전략입니다. 삼손의 개인적인 전략이에요. 여호와께서 나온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여호와께서 나왔다는 이 말은 전체적인 맥락, 이 삼손을 통해서 하나님을 구원하는 그 개념이지, 이방 여인을, 아니 이방 여인을 해야만이 꼭 이렇게 이길 수 있어요? 물어볼게요. 이 말이에요. 아니 이 이방 여인 안 해도요, 사실 이방 여인 이거 도움 하나도 안 돼요. 우리가 알지만 사실 이 여인이 도움 준 게 뭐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괴롭히기만 했지. 괜히 울고 말이야, 자기 이쁘다고 말이야, 응, 안 돼, 영 막 이러기만 했지. <laughs> 가르쳐줘 영영. 뭐 요즘에는 용하면 좀 그렇다며. 그런 거라며요. 나 이거 사정용 <laughs> 여러분 사줘야 된다며. <laughs> 이게 아니라고요. 이게 삼손이 계획한 거지 하나님이 계획한 것이 아니라고요. 자기는 그렇게 해가지고 뭔가를 해보려고 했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세운 계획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역을 통해서 이걸 보더라도 실제적으로요, 삼손이 이 추후에 우리는 삼손을 너무 많이 들어서 많이 알아요. 이 사사기에서 가장 많이 설교를 어렸을 때부터 들은 이 부분이 삼손이거든. 삼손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가지고 알거든요. 그런데 추후에 말하겠지만 인간적인, 만약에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만약에 진행했다면 삼손이 고통을 받아야 되나요?
안 받아야 되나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안 받아야 돼요. 그런데 삼손은 계속 고통, 마지막은 최후에 비참하게 죽어요. 인간적인 방법을 선택한 결말입니다. 자기 생각은 맞은 것 같아. 옳은 것 같아. 아니요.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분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영적으로 깨어있지 말라니까 잘하는 것 같은데 자기 생각이야. 자기 방법이야. 결국은 뭔가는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그 고통의 결과는 내가 다 짊어져야 돼. 이런 결과를 자기 오게 되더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다스린 까닭에 지금 40년 동안 자기네 잘못해가지고 고통받잖아요. 사실 누가 잘못한 거예요? 이스라엘이 잘못했어요. 잘못해서 지금 40년 동안 벌받고 있다고요. 쟤 때문이 아니고 자기 때문이에요. 자기 때문에. 자기 때문에. 그런데 그때를 틈을 타가지고, 이 틈타라는 말이 토하나코라는 단어를 쓴대요. 알맞은데 내가 볼 때는 이때가 최상이야. 내가 볼 때는 이렇게 하는 게 최고야. 내가 볼 때는 이렇게 하면 잘 될 것 같아. 이거 내가 볼 때예요. 하나님 볼 때가 아니고. 요걸 조심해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는, 내가 볼 때는, 내가 이렇게 하면 이게 조심해라고요. 이건 하나님의 뜻인 줄 알지 못하더라. 이게 하나님이 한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 말씀 속에서 봐야 될 부분이 바로 그겁니다. 봐야 될 부분이 개인적인 생각, 개인적인 방법, 아, 이때가 가장 좋아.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계속 물어봐. 물으면 저한테 물으면 저는 사신 아니에요. <laughs> 저한테 물으면 하나님 기도하면 또 가르쳐 좀 대답하겠죠. 또 뭐 직통계시 받는다는 말 아니에요. 하나님이 알맞게 나오고는 전혀 하나님, 오직 하나님 뜻을 맞춰가는 삶으로 가야 돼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걸 모르면 나중에도 이제 4절 이후에 5절, 6절, 7절 쭉 말씀 보면은 이 삼손이 그 블레셋을 괴롭히는 모든 과정도 보면은 하나같이 야, 지혜스러운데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셔서 그렇게, 아니 그냥 하나님이 알아서 처리하더니 자기 생각과 방법을 계속 동원해요.
이게 되기는 되는데 결과를 얘기합니다. 삼손이 비참하게 죽어요. 되기는 되는데 삼손이 비참한 고난을 당해요. 눈이 빠임을 당하고요. 눈이 빠임을 당해요. 이게 얼마나 고통합니까? 더군다나 마지막에는 심지어는 목숨을 잃어서 그 사명을 회개함으로 감당하게 하는 게 이게 마지막 삼손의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의 영적 경각심을 가지고 잘 깨어 있어서 우리의 신앙의 삶을 잘 가지셔서 정말 하나님 앞에 일이 그르침이 없도록 따라합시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이 신앙의 말씀을 부여잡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